네, 안녕하세요. 전브라더스 목공팀입니다. 오늘은 잡사이트 실전 꿀팁인데 줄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읽는 법, 사용하는 법, 기본적인 거는 대부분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내용은 제가 생략을 할 거고, 저만의 사용 노하우에 대해서 공유를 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제가 가장 오랫동안 써왔던 줄자는 바로 이 줄자입니다. 이 타지마에서 나오는 타이어 줄자인데요. 숫자를 읽는 것도 굉장히 편리한 표기법이고 또 튼튼하고 정확하고, 그때 당시에 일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이 줄자를 사용했을 겁니다. 그러다가 요즘은 구성도 보면 아시겠지만 밀워키 줄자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사용해 보니까 의외로 좋은 점이 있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에 대해서도 팁을 설명해 드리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이 줄자의 후크 부분이 유격이 있습니다. 이 유격이 있는 건 다들 왜 있는지 아실 거예요. 이렇게 후크를 걸어서 쟀을 때와 밀착하고 쟀을 때 오차가 없게끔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이 후크 두께만큼 유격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걸어서 300에 마킹을 했고요. 후크를 가져다 대고 쟀을 때도 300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근데 이 후크가 만약에 이렇게 유격이 없다라고 가정을 해보고 다시 한번 재볼게요. 흔들리지 않게 잡아보겠습니다. 걸어서 다시 300, 맞닿아서 300. 확실히 이 1mm 오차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흔들린다고 내게 줄자가 망가졌다라고 생각 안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현재 튀어 있으니까 이렇게 재면 정확하게 522를 내가 측정을 할 수 있지만, 이제 양쪽 다 인사이드 코너라는 걸 가정했을 때 또는 바닥에서 천장을 잰다든지 할 때 우리가 보통 한쪽 인사이드 코너에다가 이렇게 대고 이런 식으로 측정을 하죠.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어림짐작해서 치수를 측정을 합니다. 523 정도 나올 것 같고 524? 이 정도도 나올 것 같네요. 사실 이 방법이 옳은 방법은 아니죠. 가장 정확한 건 한쪽에서 200을 마킹하고 반대편에서 또 측정을 해서 322, 그럼 여기 200과 여기에 322를 더하면 522가 딱 맞게 나오는 치수죠. 이게 가장 정확하고 저도 이 방법을 많이 하는데, 줄자를 만드는 이 제조사, 밀워키뿐만 아니라 디월트든 타지마든 다 동일하게 줄자까지 포함해서 실측을 하고 여기 끝부분에 해당한 치수에 이 줄자 몸통까지 더해서 전체 치수로 확인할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는 거예요. 이 몸통을 현재 70입니다. 보통 보면 줄자 이 뒤편 또는 전면 이런 곳에 쓰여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70mm의 그 폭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와 동일한 상황에서 이 인사이드 코너에 한쪽 모서리에 줄자의 몸통을 가져다 대고 반대편 끝까지 온 다음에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은 452가 측정이 되고 여기에 70을 더하면 522가 되는 거죠. 이와 같은 방법은 우리가 붙박이 의자를 설치를 할 때 바닥에서 400, 370 이렇게 마킹할 때도 이 밑에서 애초에 370을 마킹하고 싶으면 300에다가 줄자를 홀드하고, 왜냐면 얘가 70이니까 이 상태에서 바닥 지면에, 이게 보면 지면에 놓으라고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고무가 있는 이유가 그립감도 있지만 지면에 놓거나 한쪽 인사이드 코너 벽에 닿게끔 해서 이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300하고 70 이렇게 놓고 바닥에다 놓고 이 벽에 마킹을 하면 지면에서부터 370에 마킹을 하는 거죠. 보통은 바닥에 이런 식으로 줄자 후크를 대고 370을 마킹하는데 자세를 취해보면 아시겠지만 손도 많이 꺾이고 불편해요. 줄자도 많이 이렇게 삐딱해지고. 300 이렇게 뽑아서 바닥에 놓고 마킹을 하면 됩니다. 이 후크가 흔들흔들 하니까 마킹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다 라고 염려하는 분은 370에 마킹 해야 되니까 470으로 잡고 100에 마킹을 하면 내가 원하는 치수에 정확하게 마킹을 할 수 있습니다. 마킹하는 거에 대해서 더 얘기를 해보면 내장재로 쓰이는 한치각재 또는 한치각으로 된 투바이포 또는 진짜 구조목용 투바이포, 이걸로 그 각재틀을 제작할 때 이 스터드 간격을 마킹을 합니다. 300 간격 또는 600 간격 이런 식으로 하는데, 300은 3, 6, 9, 12, 15 이런 식으로 가면 되고, 450도 많이 하다 보면 450, 900, 1350, 1800, 2250 이런 식으로 마킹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변칙적인 숫자를 일정하게 계속 가야 된다고 할 때, 예를 들어서 437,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아는 400상, 48짜리 합판이나 석고보드를 시공할 때 400상을 걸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하면 407 정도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407, 812, 13, 그 다음에 1220 이런 식으로 가야 되고, 그다음 1220에서 또 1627, 그다음에 2033, 그다음에 2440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코메론 줄자는 그 407, 마다 마킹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편리해 보이고, 이미 해외에서는 코메르 줄자가 인지도가 굉장히 높고 점유율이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우리가 마킹을 하잖아요. 이제 막 일하시는 분들은 이 각재 프레임 작업할 때도 많이 지체가 될 거예요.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계산을 실수로 잘못해서 600이 해야 되는 걸 이제 500이 한다든지 잘못 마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작하고 벽에 설치를 했는데 석고보드를 부착할 때 상이 빠질 때가 있어요. 이러면 조금 난감하죠. 그렇다 보니까 각재 프레임 제작할 때 이 러너, 이 트랙에 설치될 상 자리를 정확하게 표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한치각만 가지고 와서 각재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의 경우로 이 140을 일정하게 간다든지 135를 일정하게 간다든지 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조금 유용한 방법이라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135 간격으로 마킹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같으면 여기 줄자 후크를 스타트 부분에다 걸고 135, 그 다음에 270, 그 다음에 얼마죠? 135에 270 더하면, 이제 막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계산기를 꺼내거나 암산을 해요. 135에 270 더하면 405, 그 다음에 130도 더하면 540, 이런 식으로 하는데 사람이다 보니까 분명히 실수할 수도 있어요. 약간 헷갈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135 이렇게 해버리죠. 그 다음에 또 135 이렇게. 근데 이게 아시다시피 조금 부정확해요. 그래서 저는 스타트 부분에다가 이렇게 밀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 먼저 135에 마킹을 하겠죠. 그 다음에 뽑아요. 그래서 135 되고 0에 마킹하고, 방금 마킹한 곳에 이 135를 가져와서 또 마킹을 합니다. 제가 한 번 더 해보면 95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처음에 95에 마킹을 하고요. 95 때마다 이렇게, 그 다음 마킹한 곳에 또 95를 가져다 대고 이렇게, 95를 또 가져다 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팁이 유격이 있으니까 이 마킹할 때 부정확할 수 있잖아요. 95니까 105, 10mm를 키워서 가져다 대고 이 10mm에다가 마킹을 하면 굉장히 정확한 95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조금 더 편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실수 없이 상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까지 말씀드렸고, 여기서 제가 왜 밀워키 줄자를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타지마는 이렇게 후크가 다 막혀 있죠. 이런 식으로 빈 공간이 없습니다. 반면에 밀워키는 후크가 T자 형태로 생겨서 여기 좌우로 빈 공간이 있습니다. 이거는 모든 밀워키 줄자에 다 해당돼요. 이거 먼저 와이드 블레이드, 이거 아직 국내 출시 안 된 건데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비어있죠. 3.5m 짜리 줄자에도 홈이 이렇게 비어있어요. 이 홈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현장에서 석고보드 많이 재단할 때 이 칼을 대고 이렇게 가면, 이런 홈이 없는 일반적인 다른 줄자는 여기에 칼날을 가져다 대고 재단을 하잖아요. 이러면 조금 이탈할 여지가 있습니다. 반면에 밀워키는 칼날을 여기다 놓고 재단을 하기 때문에 훨씬 더 정확하고 섬세하게 재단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이것도 구식이 돼버렸어요. 이 fastback 모델이 그러니까 다음 세대가 새로 나왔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구형에서는 볼 수 없는 이 홈이 있습니다. 홈. 여기에 줄자 후크를 걸 수 있어요. 밀워키 줄자의 그 틈을 이용해서 여기 후크를 걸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재단을 하면 뭐 상상해봐도 굉장히 안정적이겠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 너무 만족스러워요. 일반적인 이런 기존에 쓰던 줄자는 이렇게 걸어서 쓸 수가 없어요. 이 밀워키에서 생산하는 이 후크 방식에만 잘 맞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밀워키 줄자는 블레이드가 나오는 부분이 여기가 플랫합니다. 저는 이미 습관이 돼서 이 석고보드 모서리면에 가져다 대는 이 가이드가 이제 검지손가락이거든요. 굳은 살이 많이 박혔어요. 근데 밀워키 줄자는 내가 원하는 치수 300mm, 300mm 딱 고정을 시키고 플랫한 이 턱 부분을 가져다 대고 칼은 칼대로 여기 홈에 끼워서 대고 이렇게 쭉 하면 너무 정확하고 너무 편하게 재단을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더불어 요즘 나오는 이 밀워키 줄자는 다 이 핑거 스탑 기능이 있어서 여기 하단에 이 넣을 때 제 검지손가락으로 이 브레이크를 줄 수 있어요. 기존에 사용하던 이런 타지마 제품 같은 경우는 넣으면서 이 후크에 손이 찝혀서 피멍이 들 때가 있고, 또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망가질 염려도 있지만 밀워키는 염려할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한 가지 단점이 있는 게, 타지마를 가장 많이 썼던 이유가 줄자 케이스가 줄자 후크를 덮고 있는 형태라서 줄자를 떨어뜨리더라도 이 후크가 손상이 되질 않아요. 근데 이제 밀워키 제품 같은 경우는 떨어뜨렸을 때 이 후크가 손상이 되죠. 그리고 이게 T자다 보니까 조금 많이 약해서 잘 구부러지긴 합니다. 이 후크가 구부러지면 실측할 때 1, 2mm 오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망치로 두드려서 펴든 아니면 버리고 새 제품을 쓰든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밀워키가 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워요. 이 마지막 팁을 끝으로 이 영상을 마무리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보드나 석고보드 또는 벽면에 액자 몰딩을 붙인다든지 아니면 기타의 이유로 이렇게 마킹을 할 때가 있어요. 100, 200, 300 이랬는데 갑자기 도면이 바뀌었습니다. 또는 이런 식으로 미리 마킹해서 보고 조금 수정을 할 수도 있겠죠. 130, 230, 320 이런 식으로 하면 기존에 있는 이랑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X표를 친다든지 동그라미를 새로 한 거에 친다든지, 벌써 저도 지금 헷갈려서 이게 X표 쳤는데 동그라미잖아요. 또는 이 다른 색깔의 마커로 이렇게 이게 진짜다, 이게 최종이다, 다른 마킹은 다 무시하고 이 빨간색이 무조건 맞으니까 이 빨간색만 하면 된다. 근데 사실 좀 헷갈려요. 빨간색이 맞는 걸 알면서도 이거 보고 시공해버리고, 그리고 보드도 좀 지저분해지고 나는 뭔가 리셋을 하고 싶다 할 때 저는 마킹했던 이 줄자를 이용해서, 타지마 이 줄자 변명이 타이어 줄자잖아요. 타이어 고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로 이런 식으로 지워버립니다. 지우개는 아니라서 완벽하게 깨끗하게 지워지진 않아요. 그렇지만 새로 마킹하는 거와는 누가 봐도 구별이 되죠. 새로 마킹한 것, 지워진 것. 이 타지마에서 나온 이 타이어 줄자뿐만 아니라 요즘 웬만한 줄자는 다 이 그립감 때문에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고무로 이 마킹한 걸 지우고 새롭게 마킹을 해서 기존 마킹과 헷갈리지 않게 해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전브라더스 목공팀이 현장에서 이 줄자를 사용하는 저희만의 노하우에 대해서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일부는 이 줄자를 생산하는 업체에서 제시한 방법도 있고, 또 일부는 저희만의 오랜 시간 동안 줄자를 사용해 오면서 그 터득한 노하우도 있습니다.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도 있을 테고 이거와는 또 다른 방법도 있을 거예요. 유튜브의 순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정보 공유, 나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놓쳤던 부분이나 제가 소개하지 않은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제가 소개한 방법 말고도 댓글을 통해서 더 많은 노하우를 습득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꿀팁이나 잡사이트 브이로그, 공구 리뷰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